이사님의 뜻깊은 88세 생신을 축하하는 미수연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오늘 참석하신 총재단을 소개하겠습니다. 케이크 절단식이 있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사님 생일 축하합니다.
자, 그냥 잘라보겠습니다.
다음은 총재단에서 준비한 선물과 꽃다발을 증정하겠습니다. 총재단에서 준비한 선물은 황금 열쇠로 5화 김상철 총재단 의장님이 전달하고 꽃다발은 부인의 사무총장이신 이경희 여사께서 전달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선물로 그 조그만 마음을, 저희 큰 마음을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국제로타리 청암 김광태 RI 이사님 미수연.
후회하지 마라.
어느 할머니가 손자를 데리고 지하철 타고 이제 교육을 시키는 거야. 야, 이 세상에서 제일 센 게 뭔가니 겸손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애가 겸손이 뭐예요? 몸을 낮추는 거라고. 그랬더니 얘가 알았다고 그러는데 그 옆에 있던 아저씨가 가면서 야, 너 몇 학년이냐? 그랬더니 이 친구 대답이 저 유치원 다녀요. <laughs> 사실은 국민학교 다니는데 몸을 낮추느라고 유치원 다닌다고 얘기했답니다.
감사합니다.
김 사장님의 만수무강과 건강을 위하여!
앞으로 또 99세 때도 또 이런 자리에서 또 좋은 행사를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래오래 건강하시고 함께 저희와 함께 오래 같이 함께 해주시기를 바라면서 우리 청암 김광태 이사님의 건강을 위하여! 위하여! 네, 축하드립니다. 건강하십시오. 네.
큰 우리한테 건강과 목표를 주신 김광태 아래사님의 건강을 위하여!
다음은
만수무강을 기원하면서 건배하겠습니다. 건배!
50년 전 그 기분으로 더 아름다운 사랑 나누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저희 후배들도 멋있게 아름답게 그리고 보람있게 살기를 이 자리에서 여러분과 함께 그런 뜻을 가지면서 이 모든 뜻 담고 건강을 위해서 다시 한번 건배 제의하겠습니다. 이 모든 것을 위하여!
늘 건강하시고 만수무강하시기를, 또 100세 이상까지 저희 로타리에 참여해 주시기를 저희 기원드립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네, RI 이사님, 청암 이사님을 네 분을 위하여 크게 저희가 건배를 하겠습니다. RI 이사님을 네 분을 위하여!
잔을 높이 드시고 오늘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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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쁜 날. 자,
응, 좋아. 원샷.
백수를 맞이하시기를 기원해 맞으면서 건배를 제의하겠습니다. 이 모든 것을 위하여! 위하여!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잘 봤기 때문에 제가 미수연을 할 때, 제 미수연 때 우리 이사님 꼭 오셔야 돼요. 제 미수연 때 이사님 꼭 오셔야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 이사님, 감사합니다. 미수연에 꼭 오세요.
우리 3640도 100세가 넘는 이사님이 나오시 못할까 하는 바람을 하면서 이사님의 건강을 위해 건배하겠습니다. 건배! 지산 총재님.
앞으로 100세까지 건강하시고 건강하시라고 제가 건배 제의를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의 건강과 우리 김 이사님의 100세를 위하여! 위하여! 고맙습니다.
멋진 인생을 위하여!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만수무강하시기를 기원드리면서 건배 제의를 하겠습니다. 건배!
건배! 꿈을! 감사합니다.